나 진짜 내년에는 꼭 연애한다. 나 작년에도 이 말 했던 것 같아.
어. 어떤 여자분이 이제 나이를 말하기로 했는데 26인 거야.
99년생?
00년생.
어머머머, 웬일이야.
그래가지고 아유 저는 일어나야 될 것 같네요. 재밌었어. 근데 두 번은 안 할 것 같아. 26살 친구들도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어?
<laughs> 아, 걔네들 노력 좀 그만하라 그래.
우리도 노력을 해야 돼 이제.
우리 생기는 마음인데.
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. 그렇게 어린 친구들도 노력하는데.
근데 어떻게 어디서 노력해?
그걸 알면 내가 이러고 있을까?
<laughs> 내가 그 생각을 했어. 와, 나 진짜 연애하고 싶은데 어디서 하지? 근데 난 시간도 없어, 사실.
그치.
그래서 아예 완전 장거리, 외국 사는 사람.
근데 그거 연애라고 할 수 있어?
왜 아니야?
너무 힘들잖아.
마음이 같으면 되지. 그리고 저는 딱 그게 좋더라고요.
저기 되게 로맨틱하다.
내 시간 내가 쓰고 그냥 딱 1년에 한 달 정도 캐나다 가가지고 같이 지내다가 오고 그게 좋아.
아,
나 연하 만나고 싶어. 완전 진짜 생연하. 아예? 한 33.
생연하가 아니잖아.
너무 어리면은, 그러니까 넌 어차피 어리니까 인생 이게 탑재된 상태로 만날까봐. 안 돼, 아니다. 연하는 내가 기댈 수가 없을 것 같아.
야, 나이 많다고 뭐 기댈 수 있냐? 나이 많아도 사람 착하게 하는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.
근데 약간 내가 관심이 가는 일본인이 있어. 사실.
현재?
근데 너무 어려. 20대야. 나 20대인지도 몰랐어, 솔직히. 근데 얼마 전에 출장 갔을 때 몇 살이에요?
응.
라고 묻다가 만으로 28인 거지. 그러니까 우리나라 29이나 30인 거지.
그러면은, 응.
근데 딱 내 타입이고 이야기 너무 잘 맞고. 근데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연락을 했고 출장 가면 보고 막 이런단 말이야.
출장 가면 본다는 게 업무 외에 사적으로 본다는 거야?
업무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고.
음.
이번에도 1월에 가면 이제 하루는 아예 시간을 비워달라 이러더라고. 그래서 오케이, 알겠다. 난 밥 잘 먹는 사람 되게 좋아. 편식하고 이런 거 엄청 싫어하는데 다 잘 먹어. 그게 예뻐 보이는 거야, 내 눈에는. 근데 내가 봐온 일본인 남자 중에서 물론 사생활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우선 그 걔 선배인 애가 말해주는 얘 모습을 들어만 봐도
아, 그렇지. 좀 더, 응. 다른 친구야? 그럼 그 친구는 괜찮은 친구겠지. 둘이 만나봐야지.
맞아. 그리고 내가 등치 있는 사람을 좋아하잖아. 왜 키는 크진 않아. 한 175 정도밖에 안 돼.
저기요, 선생님 몇이에요, 키?
저 163이에요. 이 덩치가 통통한 그런 스타일 좋아하잖아.
음.
아, 진짜 내년엔 진짜 연애할 거야.
하자.